7회차 관계의 시험. 다음 주 토요일 중간 지점의 식당에서 만났습니다. 저와 도현 씨, 준우 부부, 도현 씨 딸 부부, 6명이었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박도현입니다. 도현 씨가 먼저 인사했어요. 안녕하세요. 어머니, 아들 이준우입니다. 준우도 인사했습니다. 저는 도현 아버지 딸 박수진이에요. 도현 씨 딸도 인사했어요. 반갑습니다. 모두 자리에 앉았습니다. 처음엔 어색했어요. 하지만 곧 대화가 이어졌습니다. 어머니, 잘 부탁드려요. 준우가 도현 씨에게 말했어요. 네, 정말 소중히 모실게요. 아버님도 잘 부탁드립니다. 수진이가 저에게 말했습니다. 네, 고마워. 식사를 하며 이야기를 나눴어요. 아이들이 서로 친해지는 모습을 봤습니다. 두 분, 결혼하실 거예요? 며느리가 물었어요. 글쎄, 아직 정하지 못했어요. 도현 씨가 대답했습니다. 빨리 하세요. 저희가 도와드릴게요. 수진이가 말했어요. 그래요? 네, 저희가 예식장도 알아볼게요. 아니야, 그냥 간단하게. 어머니, 그래도 결혼식은 해야죠. 준우가 말했습니다. 그래, 알았어. 식사가 끝나고 밖으로 나왔어요. 어머니, 아버님, 행복하세요. 아이들이 인사했습니다. 고마워. 너희들. 집으로 돌아오는 길. 도현 씨가 제 손을 잡았어요. 선영 씨, 우리 정말 결혼하는 거네요. 네, 정말이네요. 무섭지 않으세요? 조금. 근데 행복해요. 저도요. 2주 후 구청에 갔습니다. 혼인신고서를 냈어요. 축하드립니다. 공무원이 웃으며 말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밖으로 나왔어요. 햇살이 따뜻했습니다. 선영 씨, 이제 우리 부부예요. 네. 도현 씨가 저를 끌어안았습니다. 사람들이 지나가며 쳐다봤어요. 하지만 상관없었습니다. 사랑해요. 선영 씨. 저도 사랑해요. 도현 씨. 그날 저녁, 작은 식당에서 둘이 저녁을 먹었어요. 우리의 새 출발을 위해. 도현 씨가 잔을 들었습니다. 새 출발을 위해 잔을 부딪혔어요. 일주일 후 제 짐을 쌌습니다. 많지 않았어요. 옷 몇 벌, 화장품, 사진 몇 장. 준우가 차로 와서 도와줬어요. 엄마, 이게 다예요?
응, 필요한 것만. 알겠어요. 도현 씨 집에 도착했습니다. 도현 씨가 문을 열어줬어요. 어서 와요. 선영 씨. 이제 우리 집이네요. 그렇죠. 짐을 풀었어요. 옷을 옷장에 넣고 화장품을 화장대에 놓고. 선영 씨, 여기는 선영 씨 공간이에요. 마음대로 쓰세요. 고마워요. 저녁을 함께 준비했습니다. 도현 씨가 고기를 굽고 저는 나물을 무쳤어요. 잘 맞네요. 우리. 그러게요. 식사 후 설거지를 했어요. 도현 씨가 씻고 제가 닦았습니다. 소파에 나란히 앉았어요. 선영 씨. 네. 행복해요. 저도요. 도현 씨가 제 어깨에 팔을 두르고 저는 기댔어요. TV를 켰어요. 하지만 보지 않았습니다. 그저 도현 씨 옆에 앉아 있는 것만으로 행복했어요. 오늘부터 매일 이렇게 있을 수 있다니 꿈만 같아요. 꿈이 아니에요. 현실이에요. 도현 씨가 제 손을 꽉 잡았습니다. 앞으로 잘 부탁해요. 선영 씨. 저도요. 도현 씨. 그날 밤 도현 씨 옆에서 잠들었습니다. 아니, 이제는 우리 침대였어요. 58세에 시작한 새로운 인생. 두렵지 않았습니다. 도현 씨가 옆에 있으니까요. 그리고 생각했습니다. 우리가 행복할 거라고. 하지만 모든 게 순탄하지만은 않았어요. 한 달이 지났을 때 준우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엄마, 나 준우야. 그래. 무슨 일이야? 엄마, 외삼촌이 뭐라고 하시던데요. 뭐라고? 엄마가 재혼한 거 아빠한테 미안하지 않냐고. 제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그래. 엄마, 신경 쓰지 마세요. 외삼촌이 잘 모르셔서 그래요. 응, 알았어. 전화를 끊고 소파에 앉았습니다. 눈물이 났어요. 도현 씨가 퇴근해서 들어왔어요. 선영 씨, 왔어요. 오늘 뭐 왜 우세요? 도현 씨가 급히 다가왔습니다. 아니에요. 그냥 무슨 일 있어요? 저는 도현 씨에게 말했어요. 준우의 전화를. 도현 씨가 저를 꽉 안았습니다. 선영 씨, 우리 잘못한 거 없어요. 알아요. 근데 남들이 뭐라고 하든 상관없어요. 우리가 행복하면 되는 거예요. 고마워요. 하지만 그게 끝이 아니었어요. 며칠 후 도현 씨 딸 수진이에게서도 전화가 왔습니다. 아버지. 응.
수진아, 무슨 일이야? 아버지 엄마 쪽 친척들이 좀 그러시는 것 같아요. 뭐라고? 아버지가 너무 빨리 재혼하신 거 아니냐고. 도현 씨의 얼굴이 어두워졌습니다. 알았어. 신경 쓰지 마. 전화를 끊고 도현 씨가 한숨을 쉬었어요. 저는 도현 씨 손을 잡았습니다. 도현 씨, 선영 씨, 죄송해요. 제 때문에. 아니에요. 우리 잘못 없어요. 그래도 시간이 지나면 다들 이해할 거예요. 도현 씨가 저를 안았습니다. 고마워요. 그날 밤 침대에 나란히 누웠어요. 선영 씨. 네. 후회 안 하세요? 뭐요? 저랑 결혼한 거요. 이렇게 힘든 일들이 생기는데. 저는 도현 씨를 똑바로 봤습니다. 전혀 후회 안 해요. 정말요? 네. 도현 씨가 있어서 행복해요. 다른 사람들이 뭐라고 하든 우리가 행복하면 되는 거잖아요. 도현 씨가 눈물을 글썽였습니다. 고마워요. 사랑해요. 저도 사랑해요. 그렇게 버텼습니다. 서로를 의지하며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나아졌어요. 준우가 외삼촌을 설득했고 수진이도 친척들에게 이해를 구했습니다. 6개월이 지났을 때 준우가 전화했어요. 엄마, 나 준우야. 그래. 외삼촌이 이해하신대요. 엄마, 행복하시는 게 중요하다고. 정말? 네. 그러니까 엄마, 이제 신경 쓰지 마세요. 고마워. 준우야. 수진이도 비슷한 소식을 전했습니다. 아버지, 친척들도 이제 괜찮으시대요. 그래? 네. 시간이 약인가 봐요. 도현 씨가 웃었습니다. 다행이다. 그날 저녁, 도현 씨와 저는 손을 잡고 산책을 나갔어요. 선영 씨, 힘들었죠? 조금. 근데 견딜만 했어요. 도현 씨가 있어서. 저도요. 선영 씨가 없었으면 못 견뎠을 거예요. 이제 괜찮을 거예요. 그럼요. 공원 벤치에 앉았습니다. 선영 씨. 네. 우리 잘하고 있는 거 맞죠? 당연하죠. 가끔 불안해요. 이게 맞나 싶고. 저는 도현 씨 손을 꽉 잡았습니다. 도현 씨, 우리 행복해요. 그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맞아요. 앞으로도 계속 행복할 거예요. 우리 함께 만들어가요.
네. 함께. 그날 밤 집으로 돌아와 침대에 누웠어요. 선영 씨. 네. 사랑해요. 저도 사랑해요. 58세와 61세. 두 사람의 사랑. 쉽지 않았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서로를 믿고 의지하며 함께 걸었어요. 그리고 알았습니다. 사랑에는 나이가 없다는 것을. 8회차 회수되는 질문 완결. 1년이 지났습니다. 토요일 아침. 눈을 떴어요. 옆에 도현 씨가 자고 있었습니다. 편안한 얼굴이었어요. 창문으로 햇살이 들어왔습니다. 따뜻했어요. 도현 씨가 눈을 떴어요. 좋은 아침이에요. 좋은 아침이에요. 도현 씨가 저를 끌어안았습니다. 오늘 뭐 하고 싶으세요? 글쎄요. 그냥 도현 씨랑 같이 있으면 돼요. 저도요. 함께 일어나 아침을 준비했어요. 도현 씨가 계란을 부치고 저는 밥을 퍼냈습니다. 식탁에 마주 앉아 밥을 먹었어요. 선영 씨, 1년 됐네요. 네, 우리 만난 지요. 묻지마 관광버스에서. 아, 맞다. 정확히 1년이네요. 그때 생각나요? 당연하죠. 어떻게 잊어요? 도현 씨가 웃었습니다. 제비뽑기에서 12번 뽑았을 때 저도 12번이었죠. 운명이었나 봐요. 그런가 봐요. 밥을 먹고 설거지를 했어요. 이제 익숙한 일이었습니다. 선영 씨, 산책할까요? 좋아요. 근처 공원으로 갔습니다. 단풍이 아름다웠어요. 손을 잡고 걸었습니다. 낙엽을 밟는 소리가 났어요. 행복해요. 선영 씨. 네, 정말 행복해요. 도현 씨는요? 저도요. 매일 아침 눈 뜨면 선영 씨가 옆에 있고, 저녁에 집에 오면 선영 씨가 있고, 이게 행복이구나 싶어요. 저도 그래요. 벤치에 앉았습니다. 선영 씨, 솔직히 말하면요. 네, 처음엔 걱정했어요. 내가 잘할 수 있을까? 선영 씨를 행복하게 해줄 수 있을까? 도현 씨. 근데 지금은 확신해요. 우리 잘하고 있다고. 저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맞아요. 우리 잘하고 있어요. 가끔 생각해요. 그날 묻지마 관광버스 안 탔으면 어땠을까? 저도요. 친구가 억지로 안 끌고 갔으면, 저도 친구가 안 끌고 갔으면 지금 우리 없었겠죠? 그러게요. 잠시 침묵이 흘렀어요. 친구한테 고마워해야겠어요. 그러게요. 공원을 한 바퀴 돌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저녁을 함께 준비했어요. 된장찌개를 끓이고 생선을 구웠습니다. 맛있어요. 도현 씨가 만든 것도 맛있어요. 식사 후 소파에 앉았어요. 선영 씨, 사진 한번 볼까요? 무슨 사진요? 1년 전. 그때요. 도현 씨가 핸드폰을 꺼냈습니다. 사진첩을 열었어요. 묻지마 관광버스 사진이 나왔습니다. 버스 앞에서 찍은 사진이었어요. 이때네요. 그러게요. 이때는 서로 어색했죠. 완전히 어색했죠. 다음 사진은 펜션에서 찍은 거였어요. 둘이 손잡고 있는 모습. 이때는 좀 친해졌죠. 네. 또 다음 사진. 계곡에서 찍은 사진. 여기서 고백했죠. 맞아요. 마지막 사진은 구청 앞에서 찍은 거였어요. 혼인 신고하던 날. 이게 벌써 9개월 전이네요. 시간 참 빠르죠? 정말이요. 핸드폰을 내려놓았어요. 선영 씨. 네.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살아요. 함께. 당연하죠. 도현 씨가 저를 끌어안았습니다. 사랑해요. 저도 사랑해요. 그날 밤 침대에 누워 천장을 봤어요. 1년 전 이맘때를 생각했습니다. 그때 저는 혼자였어요. 외롭고 쓸쓸했습니다. 매일이 똑같았죠. 하지만 지금은 달라요. 도현 씨가 옆에 있습니다. 아침에 같이 일어나고, 밥 먹고, 산책하고, 잠들어요. 평범한 일상이지만 행복합니다. 58세에 찾은 행복이에요. 늦지 않았어요. 전혀. 사랑에는 나이가 없다는 걸 알았습니다. 그리고 깨달았어요. 용기가 중요하다는 것을. 만약 그날 묻지마 관광버스를 안 탔다면, 만약 제비뽑기를 안 했다면, 만약 도현 씨에게 마음을 안 열었다면, 지금의 행복은 없었을 거예요. 선영 씨, 뭐 생각해요? 도현 씨가 물었어요. 그냥 행복하다고요. 저도요. 도현 씨가 제 손을 잡았습니다. 잘 자요. 잘 자요. 눈을 감았어요. 도현 씨 심장 소리가 들렸습니다. 규칙적인 소리. 그 소리를 들으며 잠들었어요. 다음 날 아침, 눈을 떴습니다. 도현 씨가 저를 보고 있었어요. 왜요? 그냥 예뻐서요. 거짓말. 진심이에요. 일어나서 창문을 열었어요. 햇살이 들어왔습니다. 새로운 하루가 시작됐어요. 도현 씨와 함께하는 하루. 선영 씨, 오늘은 뭐 할까요? 글쎄요. 시장 가서 장 보고, 점심 먹고, 산책하고. 좋아요. 평범한 하루였습니다. 하지만 그게 좋았어요. 도현 씨와 함께라면 평범한 하루도 특별하니까요. 저녁이 됐습니다. 함께 밥을 먹고 TV를 봤어요. 선영 씨. 네. 내일은 뭐해요? 내일도 오늘처럼요. 그럼 모레는요? 모레도요. 1년 후는요? 1년 후도 도현 씨랑 함께 있을 거예요. 도현 씨가 웃었습니다. 좋아요. 약속이에요. 약속이에요. 그렇게 하루가 지나갔습니다. 그리고 또 하루, 또 하루. 평범하지만 행복한 날들이 이어졌어요. 가끔 아이들이 놀러왔습니다. 준우 부부, 수진 부부, 어머니, 아버님. 정말 잘 어울리세요. 그래? 네. 보기 좋아요. 손주들도 안겨요. 준우 아들, 수진 딸, 할머니, 할아버지. 아이들이 달려왔습니다. 안아줬어요. 예쁜 손주들. 할머니, 할아버지는 언제 만났어요? 5살 손녀가 물었어요. 응. 버스에서 만났어. 버스요? 응. 여행 가는 버스에서. 우와. 그럼 드라마 같은 거예요? 그런가? 도현 씨가 웃었습니다. 드라마지. 우리 할머니 주인공이야. 아이들이 좋아했어요. 저녁이 돼서 아이들이 돌아갔습니다. 잘 가. 어머니, 아버님도 건강하세요. 다시 둘이 남았어요. 시끄럽다가 조용하니까 좋네요. 그러게요. 소파에 앉아 차를 마셨습니다. 선영 씨, 우리 복 받았어요. 왜요? 이렇게 건강하게 함께 있잖아요. 손주들도 보고. 맞아요. 고마워요. 선영 씨, 저야말로요. 그날 밤 잠들기 전 생각했습니다. 58세 이선영. 1년 전만 해도 혼자였던 여자. 하지만 지금은 누군가의 아내예요. 누군가의 할머니. 무엇보다 사랑받는 사람. 당신도 늦지 않았어요. 지금 이 순간도 새로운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먼저 자신을 사랑하세요. 그러면 세상도 당신을 사랑할 거예요. 저처럼요. 그날 버스에 오르지 않았다면 저는 여전히 안전했겠죠. 하지만 살아있지는 않았을 거예요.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 부탁드려요. 좋아요 한 번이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